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 테마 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. 아, 요즘 이제 더블 타이트라는 치료가 개발된 지 몇 년이 되고 상당히 보편적으로 이제 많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처음에는 요 단독요법으로 치료를 많이 했죠. 그렇지만 더블 타이트와 같이 치료했더니 상당히 그 치료 효과가 시너지 효과를 보이더라. 이런 치료들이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더블 타이트의 가장 특징적인 거는 요 피부의 진피를 고주파로 치료하는데 위쪽에 있는 진피들을 잘 치료한다. 고주파가. 어, 요 위쪽에 있는 진피는 피부 노화와 그 다음에 여러가지 색소 질환의 주 원인이 되기 때문에 어, 요 위쪽 진피를 잘 치료한다면 피부의 탄력이라든지 색소 질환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여러가지 스킨 부스터를 어, 그 위쪽에 주입을 하기 때문에 어, 일시적인 건 아니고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어, 스킨 부스터의 종류에 따라서 피부가 맑아지고 탄력이 같이 좋아질 수가 있죠. 어, 이런 그 성질을 가지고 있는 더블 타이트와 경험적으로 같이 사용을 해서 상당히 유익했던 치료들을 말씀을 드리면, 어, 요게 울세라나 써마지와도 상당히 조합이 잘 어울리게 됩니다. 어, 더블 타이트를 하면 가장 특징적인 게 일주일이나 이주일 지나면 피부가 탄력이 생기면서 상당히 윤기가 난다고 그러죠. 빛이 나는 피부로 보일 수 있고 이게 상당 기간 유지가 될 수 있는데, 여기에 울써마지를 같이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, 울써마지라는 건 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울쎄라와 써마지를 같이 하는 경우죠. 이런 경우에는 요 리프팅이 되면서 색도 같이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어, 더블 타이트 단독으로 하든지 아니면 울써마지를 단독으로 할 때보다는 훨씬 더 피부의 어, 질감이라든지 어, 보이는 면이 상당히 좋아지게 된다. 그래서 요즘은 더블 타이트와 어, 울써마지를 아, 상당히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그 밖에도 뭐 여러가지 치료들이 해서 어, 여러가지 시너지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, 어, 그 중에 하나가 역시 토닝도 어, 상당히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토닝은 어, 더블 타이트 전에도 상당히 많이 했던 치료인 것 같은데, 토닝이 어, 보통은 이제 미백으로만 생각을 하시지만 상당히 오랜 기간 하면 탄력에도 그 다음에 주름에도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보이는데, 어, 더블 타이트와 이 토닝을 같이 하는 경우에도 피부색이라든지 탄력이 훨씬 더 어, 좋아지는 걸 저희가 어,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오늘은 그 더블 타이트와 어떤 치료를 했을 때 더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, 크게 아, 울써마지 치료와 그 다음에 토닝 치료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혹시 뭐 이렇게 같이 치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이 안 된다면 아, 더블 타이트 단독으로도 훌륭한 효과를 낼 수 있지만, 같이 하면 훨씬 더 짧은 시간에 우리가 원하는 효과를 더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